네, 오늘 방송 주제는 형량이 어느 정도로 나올까요? 라는 주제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바로 형량이 어느 정도로 나올까요? 라는 것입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판사도 모든 자료를 받아본 후에야 고심 끝에 형량을 정하잖아요. 형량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하기 위해서 피고인과 변호인이 자료를 제출하면서 노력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사건을 딱 보자마자 대답할 수 있는 문제는 당연히 아니겠죠. 그런데 아무리 제가 형량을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말을 해줘도 사람들이 그래도 얘기해주세요. 대략이라도 얘기해주세요. 변호사님 생각이라도 좀 얘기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그간의 형사재판 경험을 잘 떠올려봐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건에 따라서 제가 알고 있는 대략의 형량 정도나 양형 기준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팩트가 아니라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다른 변호사님들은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죄명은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입니다. 체크카드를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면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죄로 처벌받게 되는데요. 계좌를 빌려주면 그게 이제 보이스피싱 조직의 범죄 수단으로 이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 계좌가 사기범죄에 이용되는지를 몰랐다고 하더라도 범죄가 성립하고 가볍게 처벌되지 않습니다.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죄는 첫 번째 위반 때에는 벌금 300만 원, 두 번째 위반 때에는 집행유예, 세 번째 위반 때에는 실형이라는 대략의 기준이 있습니다. 이 기준에서 보이스피싱 피해자에게 변제하거나 합의를 하면 감형될 수 있습니다. 대략의 기준이니까 세 번째 위반인데 또 집행유예 나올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음주운전입니다. 음주운전은 초범이면 대개 벌금형이 선고되는 것 같고요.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술을 얼마나 마시고 운전했는지에 따라서 시작되는 벌금액이 달라집니다. 음주운전을 교통사고를 내서 사람이 다치게 되면, 또 이제 다친 정도가 심하게 다치게 되면 초범이라고 해도 곧바로 실형이 선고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보험 처리를 한 외에 형사합의까지 해야 실형 가능성이 낮아지고 이제 집행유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음주운전 2회 이상이면, 2회 이상이라는 거는 음주운전 전과가 있는데 또 이번에 음주운전을 해서 재판을 받게 됐다. 2회 이상 음주운전으로 걸리게 되면은 적용되는 그 법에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1,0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그래서 일단 음주운전 2회 이상 위반으로 재판을 받게 되면 다들 긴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실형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2회 이상 위반이라고 해도 반드시 실형이 선고되는 건 아니고요. 운전한 거리, 그 다음에 혈중 알코올 농도, 그리고 이전의 전과가 얼마나 오래된 건지, 또 이때 왜 운전을 하게 됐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2회 이상 위반이어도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낮고 참작할 만한 사정이 있었다고 한다면 벌금형이 선고될 수도 있고 집행유예가 선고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했던 사건 중에서 2회 이상인데 벌금 500만 원 선고된 경우도 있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집행유예가 선고된 후에 집행유예 기간 중에 음주운전을 또 했다거나 아니면 음주운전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도중인데 또 음주운전을 했다거나 이렇게 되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낮다고 해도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딱히 음주운전이 아니라 다른 범죄들도 마찬가지죠. 같은 범죄로 처벌된 지 얼마 안 지났는데 또 같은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이제 판사가 선처를 해주기 어렵겠죠. 음주운전 2회 이상인데 인명사고를 냈다거나 인명사고를 내고 도주까지 했다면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음주운전 2회 이상으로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에는 판사가 아무리 선처를 해주고 싶어도 징역 1년 이상이 선고됩니다. 왜냐하면 법에 1년, 2년 이상 5년 이하라고 되어 있어서 판사가 작량 감경을 한번 해준다고 해도 1년보다 더 짧게는 더 깎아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사기죄입니다. 사기죄는 기망의 내용, 그러니까 뭐라고 속였는지, 그다음에 피해자와의 관계, 누구를 속였는지, 피해 금액의 크기, 피해자의 수, 범행의 횟수, 전과, 얼마를 갚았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피해 금액의 크기하고 그다음에 얼마나 갚았는지 이게 이제 형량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제 느낌으로는 피해액 보통 한 5천만 원 이상이면 실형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합의를 하면 집행유예 가능성이 당연히 높아지고요. 합의를 했어도 실제 돈을 갚고 하는 합의가 아니라 갚기로 약속하고 하는 합의, 이제 이런 합의를 외상합의라고 하는데요. 이런 외상합의를 한 경우에는 실제로 돈을 갚고 합의한 것보다 당연히 감형이 별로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상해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상해죄는 폭력성의 정도, 예를 들면 신체 어느 부위를 때렸는지, 치명적일 수 있는 부분을 때렸으면 형량이 높아지겠죠. 그 다음에 도구를 갖고 때렸는지, 어떤 도구를 사용했는지, 피해자의 피해 정도, 소위 전치 몇 주인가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범행 동기, 예를 들면 묻지마 폭행 이런 거라면 형량이 더 무거워지겠죠. 또 우발적인 범죄인지 계획적인 범죄인지, 피해자가 노약자인지 아닌지, 피고인의 범죄 전력, 그러니까 동종의 폭력 전과가 있는지, 몇 건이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지게 됩니다. 제 생각에는 전치 6주 정도면 상해 정도가 좀 중한 편이라서 합의를 안 하면 실형이 선고될 수 있을 것 같다. 다음으로 성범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동 청소년을 강제추행한 경우나 강간죄, 강간미수, 준강간, 성범죄는 처벌이 무겁기 때문에 합의가 안 되면 이런 것들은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범죄들은 1년 6개월, 2년, 2년 6개월 이런 정도로 실형이 선고되는 것 같더라고요. 합의되면 집행유예가 선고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대략만 말씀드렸는데요. 형량의 정도를 결정하는 사정들은 아주 다양합니다. 이제 피고인에게 유리한 사정도 있고 불리한 사정도 있죠. 그러니까 죄명만 듣고 형량을 예측한다는 것은 당연히 정확하지 않겠죠. 형량을 가늠해 볼 수 있다고 한다면 사실 변호사 중에서는 그나마 국선 전담 변호사가 형량을 가장 잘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판사 출신 변호사나 검사 출신 변호사를 제외하고요.
그분들은 얼마나 잘 알 수 있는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국선전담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같은 재판부에 계속 들어가고요. 한 달에 20건 이상 사건을 많이 처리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선고 결과를 전산으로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국선전담 변호사를 일했을 때 제가 전담한 재판부에 사선 사건으로 선임돼서 들어온 아는 지인 변호사님들이 저한테 이런 사건 형량 얼마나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국선 전담 변호사 출신인 변호사라고 해도 사실 형량을 예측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재판부 성향에 따라서 또 이게 달라지거든요. 쉽게 말해서 A 판사의 양형 정도와 B 판사의 양형 정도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음주운전이나 보이스피싱 관련 범죄나 사기 사건이나 강제추행, 이제 이런 범죄들은 좀 자주 들어오니까 가늠이 되는데 비교도 되고, 이제 가끔 들어오는 범죄들도 많이 있거든요. 범죄 종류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런 사건은 들어오는 사건 수 자체가 많지 않으니까 보통 이런 사건은 이 정도 나온다라고 이제 가늠해 보기가 어려운 거죠. 국선 전담 변호사 출신 변호사도 가늠하기 어렵다면 이제 보통 다른 변호사님들은 잘 모른다고 봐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어느 정도 형량이 나올지 물어보면 제 느낌에 따라서 이제 알려드리기는 하는데, 집행유예가 나올 걸로 예상되는 사건인데도 실형을 선고할 수가 있고 벌금형을 선고할 수가 있는 거죠. 이 판사 나름대로 나는 이게 맞는 것 같다 그래서 그렇게 선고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론은. 변호사가 이제 상담을 통해 알려주는 형량은 참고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